난지한입니다.
난 지혁. 안녕하세요. 손지혁. 아니, 손지혁입니다가 아니고 손지한입니다잖아.
손지한입니다.
자, 오늘은 사슴벌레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사슴벌레 채집통을 준비하고요. 놀이목, 이런 놀이목들을 챙겨오면
사슴벌레 채집통. 여기 안에는 무슨 사슴벌레가 들어있을까요?
왕사슴벌레 수컷.
딩동댕. 여기 왕 사슴벌레 수컷 소.
소라고 써여 있어서 특히 꺼낼 때는 이런 비닐 장갑 같은 걸 끼워야 합니다.
네, 역시 엄청나군요.
저 먼저 이렇게 꺼내주겠습니다. 우,
그런데 뒤에 나무가 붙었어요.
그러게.
나무.
일단은 지금 안정적인 상태 같은데 왠지 날아갈 것 같죠?
자, 이건 여기에 놓겠습니다.
그 대신 나무가 없어서 다행이에요.
그랬어요. 돈을 많이 넣어가지고 버리려고 하는데 한동안
이렇게 왕사슴벌레가 있고요. 여기 오,
놀이목에
어 이상하다. 나 돈 많이 넣은 거 같, 넣은 거 같은데 그래서 그냥 이거 같이
여기 맨바닥이
오, 놀이목이 아주 잘 되는 것
먹어.
네, 일단은
같은데요.
음.
채집통을 준비해 준 다음에 톱밥 아니면
채집통 톱밥.
별로 기분이 아닌데 파스타 뭐 파스타 저녁 일찍 먹고 와야지 못 먹었다.
이 돌 부스러기 같은 걸 모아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젤리를 줄게요, 일단.
여기에
아, 그래서 냉장고 보관해서 먹었나 진짜?
아, 제가 보여줘야지.
냉장고 보관한 거 같은가?
자, 그럼 이렇게 넣고요. 야, 그런데 이거 너무 부족한 거 아님?
그러게
너무 부족합니다.
여기에 톱밥을 좀 넣어줘야겠어요. 근데 톱밥이 얼어있어요, 지금. 오, 움직였다, 움직였다.
엄마 톱밥 있어요?
톱밥 아직 얼어있어.
그럼 이렇게
자, 일단은 왕사슴벌레 원래는 이렇게 가시 같은 게 있고요. 이 턱 사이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이 신문지를 과연 물까요?
이거 콩나물 더
안 무네요. 자,
자, 보세요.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가만히 놔둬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한 다음 젤리를 이 사이 가운데 두면 왕사슴벌레 집이 되죠?
젤리를 여기 가운데에 두면,
그런 다음 여기 얘를 여기 방, 아니 이렇게 톱밥을 치우면 어떡해?
아니, 얘가 들어가야 하잖아.
아니야, 얘는 나무를 해야지.
아까 들어갔는데.
자, 먼저 이렇게 선물 맞아.
왕사슴벌레를 놔뒀습니다.
일단 젤리방이 여기 있고요. 이거 놀이목에 지나치는 젤리방이 때문에 자, 여기에 톱밥을 부어주시면 더 좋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남은 채집통에 있는 부스러기들을 탈탈 털어줘야 해요. 사슴벌레가 다치지 않게 탈탈 털어줍니다.
여기에
이렇게 살살 털어줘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싹 이렇게.
오, 멋있네요.
오, 일단은 지금 엉사벌레가 젤리를 먹으러 다가가고 있습니다. 일단 얘는 성격이 순한 성격이고요. 그리고 힘이 약해요, 굉장히.
비닐을 물을 수 있을까요?
뭐 이런 비닐을 뭐 있지?
안 무네요.
얘는 순한 성격이라 별로 안 무는 걸 싫어해요. 자, 그러면 톱밥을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요. 먼저 남은 체리통은 그대로 계속 놔두는 게 좋고요.
뭐요? 다음에 곤충을 채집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여기 문을 닫아주세요. 자, 그런 다음 문을 닫고 사슴벌레를 관찰할 수 있는 통이 되죠. 이제
오.
사슴벌레 지금 젤리 먹는 방으로 갈 것 같은데 많이 힘들었나봐요, 이사하느라. 일단은 여기서 끝내면 안 되니까. 엄마! 톱밥 지금 필요해.
얼었는데?
그래도 필요해.
얼었는데?
응.
그럼 이번엔 저희가 순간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먼저 비닐장갑은 아직 끼고 있어야 돼요.
자.
톱밥. 꽁꽁 얼은 톱밥을 위로 걸어가서
근데 얼음 톱밥도 얘한테 돼요? 이거 겁나 어려운데? 오, 차가워.
시원합니다.
시원하다고 이게?
오, 고무줄로 꽁꽁 싸놓군요. 네, 고무줄 3개를 싸놓는.
근데 그 톱밥으로 뭐하게요?
오, 톱밥을 보여줘야지.
귀엽지? 내 톱밥을 보여준다고요?
오, 아니 톱밥을 보여줘야지.
네? 그 얼음 톱밥이에요?
네, 차가운 여기 얼지 않은 톱밥도 이렇게 있어요.
얼었잖아. 그러네. 그런데 이거
근데 굴치 덩어리가 엄청나게 단단해요.
제가 좀 넣어주겠습니다.
조금
톱밥 왔다. 톱밥 왔습니다. 밑에 톱밥이 떨어졌어.
먼저 이렇게 톱밥을 다시 넣어줘요.
저는 다시 장갑.
계속 계속 넣어줍니다. 이렇게. 자, 아슬아슬하니 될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나 톱밥 흘렸어, 형아 때문에.
미안해.
젤리방에 왔답니다.
근데 젤리를 하는 게 아니라 놀이목을 왠지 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흙을 좀 뿌려줘야겠다.
네, 흙을 좀 뿌려준 다음에,
흙인가 이게? 그런데?
네, 흙이에요.
흙이 아니라 그거 나무 간 거 아니야? 딱 봐도 그렇네.
지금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흙을 일단 많이 뿌려줘야 돼요.
차가워서 사슴벌레가 스트레스를 받은 것 같은데 젤리를 먹으려 나 뭔가.
아니에요. 사슴벌레한테 뿌려주지 마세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요?
이미 얘가 스트레스 받지.
이걸 골고루 나무랑 톱밥이랑 잘 섞어주면 사슴벌레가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섞어줘야 돼요. 자, 비켜보세요. 이렇게 막 섞어줘요. 이렇게. 이거 온 전체 요 나무를 똑똑똑 해주세요. 이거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뿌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바지에 나무 톱밥이 묻을 뻔했어요. 죄송합니다, 사슴벌레님.
이렇게 골고루 발라주는 게 좋은데요. 일단은 이쪽에 잘 뿌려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비닐 장갑을 벗어주세요. 와, 진짜 어렵다. 그 다음 다시 엉망진창이 되는 먼지.
우와,
와, 드디어 이사를 완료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진짜 멋있는 사슴벌레네요.
근데 이 사슴벌레는 야생에서 이런 게 아니니까 만지지 마세요.
놀랐습니다. 그냥 놔두자.
자, 일단 관찰을 해야 합니다.
경찰이요?
네, 일단은 여러분들께 사슴벌레를 잘 못 봤으니 제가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기야,
지금 안 보여요.
라떼 좀 사다 줘?
냐냐냐냐냐.
안 마셔?
어때요? 보이죠?
자기야, 하나 사와.
자, 잘 안 보이면 그냥 이어줄게요.
가까운 데 있으면 좋을 텐데, 그지? 여기 애매하네.
사슴벌레 보이시죠?
거기서 사올까, 그럼?
이게 너무 낮은가?
여기 베이커리 카페?
여기.